깽아, 너 지금 어디가? 우리 오늘 당근밭에서 만나기로 하지 않네?
<laughs> 어, 나 지금 지구별 약수터 근처인디.
근데 오늘 당근밭인데.
어? <laughs> 개문 저기 지구별 약수터 간 물이나 한 잔 마셔 나오게. <laughs>
헐, 너 더위 먹었나? 이 길거리에 약수터가 어딘데 경물없나? 나도 목말라. 편의점 가게.
아, 아, 편의점. 아, 아, 생수병. 어, 환경오염. 어, 심각한디.
헐, 너 머리 골맨.
아이, 플라스틱으로 인한 환경오염 완전 심각해요. 너 그거 못 들었나? 저기 먼 바닥에도 플라스틱 쓰레기 완전 많아져 오네. 우리 일주일에 한 번씩 이런 신용카드 한 장씩은 먹는 셈이래 함네.
진짜?
여기서 퀴즈 하나. 일 년 동안 플라스틱 생수병으로 인해 발생하는 쓰레기 양은 얼마나 될까요?
벨라 진출을 캔죠. 노가 아니라도 쓰레기 다양한다게.
산수 잘한대 어머.
어, 왜? 꼬라봐봐.
전국 취수정에서 생산하는 일일 취수 허용량이 사천칠백만 리터라고 합니다. 그렇다면 이것을 이 리터 생수병에 넣는다면 몇 개가 생산되는 것일까요?
날 뭘로 보고? 야, 그 정도는 나 눈 감고도 계산해. 정답! 이천삼백오십만 병!
근데 심각한 상황이라 하루에 일만 개가 넘는 생수병 쓰레기가 나온대 함네.
나도 죄책감은 들먹 마시긴 했지만 어떡할 거라. 거기 다 마저 나오는 거. 목마름은 물 먹어서 하고, 또 우리가 물 먹어줘사 물 사장님들도 돈 벌고, 또 경제가 잘 돌아가는 거 아니? 사장님들 잘 밤지야.
나 물 광고 들어오는 거 아니? 물 막 땡겼죠. 야, 물 사러 가게. 편의점 어디?
돈 주멍 물 사 먹어서 데크냐?
괴문 나보고 어떠하라는 거. 목말라 죽으지크라.
약수터 그러 약수터.
야! 너 아까부터 약수터 약수터 하시는데 눈 크게 뜨고 잘 봐봐. 여기 길거리에 약수터도 보이네?
쫌쫌에 따라오라이. 이리오라 이자.
아, 너네 삼촌들 전방까지 됐구나.
그디 아니.
냉수 줄까 온수 줄까 공짜니 마음대로 먹으렴.
물맛 좋다. 여기 어디? 나 누구?
혼자 없어. 여기네 제주특별자치도 지속가능발전협의인데에 지구별 약수터 말씀. 많은 사람들이 이 생수병을 이용해 물을 마시잖아요. 근데 마시고 나면 이 병들이 다 쓰레기가 되는 거라. 그 쓰레기를 만들지 않고 물을 마음껏 마실 수 있는 곳이 지구별 약수터 말씀.
이거 해보난 사람들 많이 알아 맘수강. 그리고 옴은 아이고 물 주소 영만 하면 되는 거 마시. 경호고 이거 행 신화도에서 뭐 주는 거라도.
어서. 혜택은 아무것도 없어 쓰레기를 안 만들쟁 하는 거 주게. 우리 제주도민 모두가 건강하게 잘 살게 해주쟁 하는 거 주게. 우리 제주도민이 생수병 하루 한 개만 안 쓰면 육십칠만 개 쓰레기가 줄어드는 거라. 어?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나 숲놀이 하러 가야 될켜. 아,
아, 쓰레기도 줄이고 돈도 아끼고.
쓰레기도 돈도 아끼고.
<laughs>
야, 나도 이제부터 텀블러상 가정등이 삭혀.
찾아봐봐, 집이 이심해. 삼촌네 집이도 있지양. <laughs> 어심은 말해, 나 가져다 주쿠라. <laughs>
야, 이 지구별 약수터 여기저기 막 골아줘야 되크라.
내가 너한테 골아준 것처럼이 <laughs> 막 소문내라이. 이건 입 가벼워서 된다이. <laughs> 이거 보는 삼촌들! 물 고만 사먹고
텀블러 쓰게양. 어쩔 수 없이 생수병 쓰게 되면 졸바로 버려줍세요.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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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우고 매우고 나를 떼고 매고 매고 뚜껑 닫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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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꼭 지켜주세요.
지켜주세요.
야, 어쩌더니 안 보이잖아. 아니, 이 사람들 쳐다보고 얘기할 거.
아니, 앞에
아직 안 끝났어.
뚜껑 닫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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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가야 돼.